하나님께서 말을 할 수 있도록 선물로 주신 피조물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물론 구간조나 앵무새도 말을 하지만 의사를 소통하기 위해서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흉내를 내는 거지요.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말을 주신 피조물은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 참 귀한 것이지요. 돈으로 주고도 살 수도 없는 것이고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참으로 아름다운 특권 중에 특권입니다. 이 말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예술작품이 되기도 하고 흉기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성령이 내주하시는 성도들의 말이라고 하는 것은 힘이 있죠. 능력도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말 한마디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는 것이 말이지요. 말의 힘을 가만히 생각하면 굉장한 것입니다. 한 사람을 궁지로 몰아넣기도 하고 한 사람을 궁지에서 빼오기도 하는 것이 말이지요. 그래서 성령이 내주하시는 성령님 성도들의 그 말은 사람을 살리는 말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냥 한다고 다 말이 아닙니다. 사람을 살리고 회복시키고 건설적인 그런 말이 진짜 말이지, 사람을 죽이고 파괴하고 폄훼하는 것은 무기입니다. 무기. 이 말의 힘을 오늘 십광야 수풀에 있는 다윗이 온몸으로 체험해냈다라는 기사가 본문에 나오지요. 블레셋이 그일라를 약탈해 들어갔을 때 도망자의 신세였던 다윗은 자신의 위치가 노출될 수 있는 위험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만류함에도 불구하고 그일라로 가서 그 동족들, 억울함을 당하고 있는 동족들, 재산을 다 빼앗긴 동족들을 도와줬습니다. 염려했던 대로, 그런데 예상했던 대로 자신의 위치가 적나라하게 드러나죠. 사울에게 자신의 위치가 알려지게 됩니다. 위험이 노출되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일라 사람들이 너를 배신할 거니까 거기서 눌러앉지 말고 거기서 대접받으려고 생각하지도 말고 거기를 떠나라. 어처구니 없죠. 다윗은 목숨 걸고 그일라 사람들을 구해줬는데 그일라 사람들은 다윗을 배반할 거랍니다. 그래서 그 배신감을 느끼기 전에 떠나라. 사람 믿지 말고 떠나라. 그렇게 말씀하신 거지요. 이 말은요, 다윗은 다시 도망자의 신세가 되었다, 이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이스라엘 땅은 좁기 때문에 그래 많이 도망갈 곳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도망은요, 십 광야 수풀로 도망갔다라고 말하는데 왜 다윗이 그 장소를 택했느냐 하면 십 광야 근처는요, 유다 지파의 땅이거든요.
자기가 쫓기고 있고 그 시대에 가장 권좌에 있던 왕이 자기를 죽이려고 찾아내니까 어디가 안전하겠습니까? 위에 단에서부터 바로 위에 베냐민까지 모두가 자기의 적들인데, 그래서 숨어 있어도 동족의 땅에 숨어 있자, 그렇게 찾아다닌 것이 십광야입니다. 동족은 나를 팔지 않겠지, 배신하지 않겠지. 팔레스틴 땅은요, 수풀이라 해도 오늘 본문에는 수풀이라 표현되어 있지만 나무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몸을 숨기기가 그렇게 쉽지 않은 곳이 팔레스틴 지형이지요. 제가 가보니까요, 저 윗동네 단, 텔단이라고 하는 단 지파가 있던 그 땅은요, 정말 우거진 숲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때부터 이스라엘 평원을 지나서 밑으로 쭉 브엘세바를 지나서 유대 광야로 들어가면요, 숲이 없습니다. 특히 유대 지역에는요, 숲이 있어도 조금씩 조금씩 있습니다. 돌산에 그냥 감람나무 몇 그루 이래서 있는 것이 전부지요. 몸을 숨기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다윗은요, 육백 명의 군사하고 같이 움직입니다. 유다지파 광야에서 육백 명의 군사를 숨긴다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 그렇게 보는 것이 틀림없는 사실일 겁니다. 그래서인지 이 사실을 잘 알고 있던 사울도 다윗이 십광야 황무지로 들어갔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부터 본격적으로 다윗을 추적하기 시작하죠. 위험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언제 죽을 줄 모릅니다. 지쳐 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잘못한 것도 없습니다. 왜 사울 왕이 자기를 쫓는지, 자기는 지금 사울의 사위도 되는데 왜 나를 죽이려고 하는지 이유도 모릅니다. 충성했을 뿐이죠. 마음도 무너지고 정신도 무너지고 신앙도 의심이 들고 몸도 지쳐있는 바로 그런 와중에 요나단이, 적지에 있는 요나단이 숨어있는 다윗을 찾아왔더라. 그렇게 오늘 본문이 시작되죠. 찾아와서는요, 니 어디 숨어있노? 이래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달콤한 꿀 같은 말로 다윗을 위로하고 용기를 주고 언약의 말씀을 되새기게 도와줍니다. 하루도 견디기 힘든 땡볕에 말입니다. 팔월달이나 칠월달에 이스라엘의 성지순례하면요, 자칫 잘못 모자를 쓰지 않고 땡볕에 나가 있으면 물집이 잡힐 수도 있는 곳이 유대 광야입니다. 그 하루도 견디기 힘든 땡볕에 기약할 수 없는 수많은 날들을 도망자로 살아왔다면 지치지요. 이 일이 언제 끝나나, 기약 없는 내일, 소망 없는 내일, 그것만 생각하면요, 가슴이 터져나갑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아침에 기상나팔 불면요, 가슴이 터져나갔습니다. 왜냐하면 어제와 똑같은 하루가 시작되나, 국방부 시기는 이렇게 가지 않나, 내일도 똑같은 날이 반복될 텐데 이것 때문에요, 가슴이 터져나갑니다. 아마 다윗은요, 저보다 더 안 했겠습니까?
하루도 몇 번씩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을 거고, 하나님, 저희한테 기름 붓고 언약을 주신 것 취소하십시오. 그런 마음이 여러 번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가장 힘들 때, 가장 지쳐있을 때 요나단이 찾아와서 이루 말할 수 없는 사랑을 더한 말로 그를 위로하고 힘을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단순히 친구의 말이 아니라 요나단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었습니다. 고난 중에 낙심하지 않도록 가장 적절할 때 가장 꿀 같은 말로 피로를 다 녹여주는 이 요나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 역할을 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움을 당한 사람, 그리고 또한 일어서야 될 형제들에게 사랑의 말로 힘을 주시는 요나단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은요, 설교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그런 말은 예술품이 되기도 하지만 함부로 폄하하는 말, 추측하는 말, 그런 말 내뱉으면요, 나도 죽고 남도 죽는 무서운 흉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목회를 쭉 하고 난 뒤에 이게 교회의 문제구나 라고 써놓은 것이 야고보서지요. 큰 교회의 문제 중에 한 축이 말이었습니다. 말. 말 때문에 교회가 문제가 되기도 하고, 말 때문에 교회가 분쟁을 일으키기도 하고, 말이 문제구나. 그 초대교회 성령 충만하던 교회, 죄가 별로 없었던 교회도요, 말을 하니까 말이 되는 거죠. 말 아니면 교회가 분쟁이 일어날 일이 거의 없습니다. 교회가 뭐 핵폭탄이 터지겠습니까? 총알이 날아오겠습니까? 말이 총알이 되고 말이 핵폭탄이 되는 거죠. 쓸데없이 말합니다. 그 함부로 말하는 거는요, 변화되기 전에 옛 습성, 옛사람의 습성이 그대로 있는데 말하고 싶으면 못 견디는 거죠. 목사님, 가만히 보니까 저 집사님 뭐 한 것 같아요. 같아요는 안 되는 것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말합니다. 집사님, 가만히 보지 마세요. 가만히 보면 어떻더라? 자세히 보면 어떻더라? 그런 분은요, 자세히 보지 말고 가만히 보지 마세요. 그리고 괜히 총, 총알 날리고 폭탄 터지고 그러지 마시고 대충 보시고 얼핏 보시고 그렇게 하시라고. 저한테 와서 가만히 보자 하면 모르게 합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요, 그 말을 왜 했을까? 아니, 제가 말고 어느 집사님이 그 집사님 그 말을 왜 하셨을까? 그 말을 하면 상처받을 줄 왜 모르셨을까? 그 말이 왜 폭탄이 될 줄 모르셨을까? 그 말이 왜 그, 그분들을 힘들게 하실 줄 모르셨을까? 뻔하게 나타나는데 제가 묻고 싶습니다. 진짜 구원받았습니까? 진짜 예수 믿습니까?
진짜 예수 믿으면요, 생각이 변화됩니다. 진짜 예수 믿으면 입술이 변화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은 인격이고 가치관이고 신앙생활이고 그의 삶의 패턴입니다. 말을 함부로 하는데 거듭났다고요? 천만의 말씀, 저는 안 믿습니다. 말이 거듭나고 말이 아름답고 말이 고상하면요, 그분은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이죠. 왜 집사님이 그 말을 했을까? 그 말이 또 이야기하면서요, 집사님 비밀입니다. 비밀입니다. 이 말은요, 이야기하세요. 이야기하세요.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죠. 그 비밀이다 하는 말이 한 바퀴 돌아서 목사에게까지 돌아오면 다, 그 본인도요, 당사자도 안다는 말이죠. 그게 상처가 되는데 그게 상처가 될지 안 될지 왜 모르는지. 아이큐 삼만 넘어도 알 텐데 금봉어도 다 안다니까요. 우리가 말할 때 사람을 살리는 요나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의 사랑을 더해서 오늘 우리 실천사항처럼 말의 사랑을 더해서 긍정적이고도 건설적이고도 세워, 세우는 말, 미래지향적인 말, 그런 말을 해야 교회가 편안하고 이웃과 형제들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말만 하면 부정적이고 말만 하면 파괴적이고 말만 하면 상처 주는 말, 그런 말 할 바에요, 할 바에야 말씀을 하지 마십시오. 잘 기억하십시오. 사단은 언제나 혀끝에 붙어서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사단이 어디, 어디 있다고요? 함부로 내뱉는 혀끝에 보면 사단이 붙어 있습니다. 그 혀끝에 붙어서 거짓말하게 하고 이간질하게 하고 수근수근하게 함으로 교회를 시끄럽게 하고 분쟁을 일으키는 핵폭탄을 터뜨립니다. 사탄은요, 잘못 말하는 내 혀끝에 붙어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목할 것은 요나단은 사울의 진영에 있습니다. 적진에 있는 사람이죠. 사울의 진영에 있는 사람 중에 그 누구도 다윗의 행적을 모르고 있을 때 요나단 한 사람만은 적진을 뚫고 수풀에 숨어있는 다윗을 만나 이야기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숨기고 계시더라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은 다윗을 헤아리는 자에게는 주 날개 밑에 감춰주시고 은혜를 입은 자에게는 드러내셨더라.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 내가 너를 지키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하십니다. 요나단을 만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원수들의 눈에서는 우리를 감추어 주시고 우리에게는 원수들이 보지 못하는 길을 열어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주 날개 밑입니다.
이것이 은혜 안에 있어야 될 이유고 은혜를 사모해야 될 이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의 그늘 아래 있으면 안전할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권력의 우산 아래 숨어 있으면 안전할 것 같습니까? 만만의 콩떡입니다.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게 안전하게 느낄 뿐이죠. 오히려요, 돈의 그늘 아래, 권력의 우산 아래 숨어 있으면 원수들의 눈에 더 잘 뜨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은혜 안에 늘 들어오시기를 바랍니다. 십칠 절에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서 이렇게 말하죠. 두려워 말라. 내 부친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라. 이 말을요, 다음번에 정상적인 코스로 말하면 왕이 될 사람이 말합니다. 황태자가 말했잖아요. 황태자가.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음에 왕 될 사람은 내가 아니고 니다. 굉장한 사랑이죠. 굉장한 인격입니다. 굉장한 신앙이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다윗아, 지금 지금 도망다니고 있는, 고난 당하고 있지만 니는 도망자가 아니다. 훌륭한 왕으로 세움받기 위한 훈련 중에 있는 사람이고 더 나은 밝은 이스라엘의 미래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 사, 준비하고 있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된다. 이 말을 요나단이 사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게, 기억하게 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힘들 때, 고난당할 때, 물질로 고난당하고 건강상으로 고난당할 때 가장 힘든 게 뭔지 아십니까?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 되어버렸네. 나는 여기서 아무런 가치가 없네. 돈도 없고 힘도 약하고 나는 아무 가치 없네. 이건 누가 공격하고 있는 줄 압니까? 사탄이 자주 공격하는 겁니다. 니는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야. 니는 아무 가치 없는 사람이야. 우리가 연약해지고 고난당할 때 늘 생각 속에 이 생각을 집어넣는 존재는 사단입니다. 왜냐하면요, 아무런 가치 없게 살아가게 만들려고. 다윗에게도 넌 도망자일 뿐이야. 요나단이 찾아서 어디 그래 도망다니노? 그냥 아버지 떼가지고 죽자, 같이 죽자. 이렇게 말했으면요, 절망에 불을 붙는 거지요. 그러면 낙심하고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수법이지요. 나는 이 공동체에 아무런 가치가 없는 존재야. 이 생각은 이 교회는 나밖에 없어 라는 생각만큼이나 위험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중에 계신 분이 여기 있습니까? 도저히 살아가기 힘들 만큼 낙심한 분이 이 속에 계십니까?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고난당하는 그 시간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훌륭한 일꾼으로 훈련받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훈련하지 않고 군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군대도요, 육 주 동안, 사 주 동안 훈련받고 군인으로 총을 주잖아요.
영적 전투에 나서는 하나님의 군대를 훌륭하게 사용하면 할수록, 큰 그릇이면 그릇일수록 고난, 고난을 통한 훈련을 시키시지 않겠습니까? 형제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주와 복음을 위해서 훈련받고 있다면 오늘의 고난은 값진 것이지 않겠습니까? 요나단은 다윗의 고난을 이렇게 긍정적으로, 건설적으로 해석하면서 용기를 주고 하나님의 언약을 생각나게 만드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죠. 똑같은 말로, 우리가 내뱉는 말로. 그런데 이와는 정반대였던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에게 힘을 쭉 빼놓는 사람, 다윗에게 낙심 위에 기름을 붓는 사람 누굽니까? 십구 절부터 나오는 십 사람들이죠. 십구 절 이십 절에 십 사람들이 사울을 찾아가 밀고합니다. 고발하고 있죠. 그일라 사람들이 배신을 피해서 십광야로 들어왔는데 거기서도 지금 다윗은 배신을 맛봅니다. 더 기가 막힌 것은 십 사람들은 나를 보호해 주겠지. 왜냐하면 같은 지파 사람이니까. 십 사람들은 내 형제니까. 고발한 사람 중에 다윗의 형제도 있었을 거고 먼 친척, 친척도 있었을 텐데 그들은 나를 보호해 주겠지. 적어도 밀고 하는 짓은 하지 않겠지. 그래서 들어온 곳이 십광야 수풀입니다. 어려울 때 다윗을 도와주고 나서지는 않더라도 기도해주고 응원해줘야 될 사람이 십 사람들인데 오히려요 밀고 합니다. 다윗 저기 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비겁하게. 그것도 가만히 있으면 되는데요. 일부러 베냐민 땅 사울이 있는 기브아에 가서 찾아가서 수고스럽게 밀고 합니다. 작정을 하고 찾아간 거죠. 사람 죽이려고 작정을 하고 찾아간 거죠. 가장 믿을 만한 형제에게 배신당하는 아픔은 아물지 않는 깊은 상처로 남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다윗에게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십니다. 사람은 믿을 대상이 아니라 그저 퍼주고 사랑해야 될 대상이다. 이걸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한평생 하나님만 의지했지 사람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상처가 깊으면 깊을수록, 고난이 강도가 세면 셀수록, 모든 사람이 떠나면 떠날수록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성군의 재목으로 다듬어져 간 것입니다.
우리가 좀 의문스럽지 않습니까? 십 사람들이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보진 않았지만 아마도 앞에 어떤 사건이 나타났느냐 하면 제사장 아히멜렉의 온 가족을 사울이 겁도 없이 한 칼에 다 죽인 사건이 나옵니다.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으면요, 이렇게 아나무인으로 설칩니다. 사울이 그랬죠. 제사장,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도 꺼리낌 없이 죽이는데 우리는 안 그럴까 보냐? 겁을 먹은 거죠. 그것도 우리는 다윗과 같은 지파인데, 다윗의 형제들인데 우리 근처에 다윗이 숨어 있으니까 우리는 죽은 목숨이다. 불안했을 겁니다. 그래서요, 지레짐작하면서 겁을 먹고 하지도 않아야 될 진도까지 다 나간 거죠. 이것은 환난과 핍박 앞에서 두려워하는 연약한 인간들의 전형적인 모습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가 십 사람들에게 돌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요, 백이면 백 다 잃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환난 가운데 고난을 앞에 두고 이런 혼란기를 통해서 우리 마음 중심을 드러내기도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평안할 때는요, 그 믿음이 좋은지 나쁜지 모릅니다. 고난이 없을 때는요, 내 순교한다, 내 순교한다, 순교한다. 아무도 모릅니다. 순교자 주기철 목사님은 경찰서에 몇 번 갔다가 매를 맞고 고문당하다가 집에 잠시 석방됐을 때요, 밖에서 구두소리만 쩌벅쩌벅쩌벅 나면 사시나무 떨듯이 떨었답니다. 그러면서 순교는 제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힘을 주셔야 하는 겁니다. 늘 그렇게 기도하는 연약한 그릇이 주기철 목사님이었답니다. 환난을 통해서 그 믿음을 드러내시는 거죠. 십 사람들은 용감하게 보여도 시험에서 실패한 사람의 표본이 되어서 우리에게까지 내려왔고, 역사는 두고두고 그들을 역사의 아첨꾼, 비겁한 사람들, 용기 없는 회피자들, 그렇게 기록합니다. 요나단은 살리는 말로 다윗을 세웠지만 십 사람들은 형제임에도 불구하고 죽이는 말로 다윗에게 힘을 빼놓는 그런 사람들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나단으로 사시겠습니까? 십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 사시겠습니까? 이십일 절에 사울은 그 말을 듣고요, 십 사람들을 축복하죠. 축복이라 하면 다 좋아합니다만 그게 진짜 축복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진짜 축복은요, 복받을 짓을 해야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일라 사람들은요, 복받을 짓을 못 했잖아요.
그일라 사람들이 축복받을 때 축복인 줄 알았을 겁니다. 그러나 역사를 아는 우리는 그것이 절대로 축복이 아닌 줄 알고 사울도 복 못 받았고 그일라 사람도 복 못 받았음을 우리는 적나라하게 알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기뻐하시지 않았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나는 내 욕심이나 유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에 매진하고 있는가 항상 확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는 이 질문 앞에 항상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말하는 것을 하나님이 지금 기뻐하시는가? 내가 픽픽 삐지면서 다니는 것을 하나님이 지금 기뻐하시는가? 내가 지금 눈으로 쏘는 레이저 빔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가? 얼굴을 찡그리는 얼굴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가? 웃는 얼굴로 교회를 다니는 것을 기뻐하시는가? 항상 이 질문 앞에 깨어 있어야 됩니다. 주와 복음을 위해서, 그리고 형제와 교회의 더 밝은 미래를 위해서 오늘을 기꺼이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